이제 묵도하심으로 7월 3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잊지 않고 예배 자리로 나온 주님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믿음의 흔적을 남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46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낳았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요 또 입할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주 토요일부터 역대기서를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토요일 새벽기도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역대상에는 1장에서부터 무려 9장에 이르기까지 긴 족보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면 나와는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그런 족보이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적인 교훈 또는 의미가 있을 것이다 라고 믿고 이 시간 함께 본문을 갖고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역대상 3장인데요. 이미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역대상 2장 1절 2절에 보면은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인 이스라엘의 12명의 아들들의 명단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그 12명의 아들 가운데 제일 먼저 유다의 지파 그 족보가 이제 다루어지는데요. 특별히 역대기 저자는 유다 지파의 족보 가운데서도 다윗 왕가를 배출한 그 헤스론 계열의 계보를 중심으로 한 그 내용들을 기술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유다 지파의 족보가 이제 기록이 되다가 이어지는 3장에서는 유다 지파의 헤스론 가문 중에서도 이제 다윗을 출발점으로 하여서 바벨론 포로기까지의 다윗 왕가의 계보가 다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오늘 봉독해드린 본문은 다윗의 아들들에 대한 소개입니다.
먼저 1절에서 4절에 언급된 그 다윗의 아들들은요, 헤브론에서 태어난 아들들인데 총 6명의 명단이 나와 있고요. 이제 5절에서 9절까지에는 예루살렘에서 낳은 13명의 아들의 명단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덧붙여서 딸 다말과 그리고 첩의 아들들도 있었다라는 기록이 남아있죠. 여기서 이제 다 아들들인데 딱 한 사람, 딸인 다말이 기록된 그 까닭은 아마도 다말이 비극적인 사건으로 세간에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그래서 딸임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소개된 것이 아닌가 학자들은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어쨌든 다윗의 아들들이 헤브론과 예루살렘 이 두 장소를 기준으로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두 성읍은 다윗 왕의 통치의 중심지였습니다. 헤브론은 다윗이 정식으로 이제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받았던 곳이고요. 예루살렘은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인정받았던 곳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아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이름이 기록된 자만 19명인데요. 고대 사회에서는 이것을 복과 번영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면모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것이 과연 복이었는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상당수가 굳이 구분하자면 악한 자녀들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다윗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성군으로 칭송받았던 인물이지만 그의 아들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애써 솔로몬을 제외한다 하더라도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범죄했던 인물들이었다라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몇 사람만 언급해 보자면 다윗의 맏아들 암논, 이복 누이 다말을 강제로 겁탈하는 근친 상간의 범죄를 저지를 정도로 그는 도덕적으로 타락한 자였죠.
그 기록이 이제 사무엘하 13장에 나오는데, 그 사건 이후에 다윗이 심히 분노했다라고는 되어 있는데, 2년이 지나도록 아버지 다윗이 장남 암논이 저질렀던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자 그것을 더 이상 이제 두고 보고 참을 수가 없었는지 다말의 친오빠였던 압살롬이 결국은 암논을 살해하는 그런 또 다른 비극을 낳고 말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누이 동생 다말을 대신하여 암논에게 복수를 한 이 압살롬, 암논을 죽인 후에 아버지를 피해서 살다가 끝내는 다윗을 반역함으로 아버지 가슴에 두 번이나 대못을 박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신하에게 배반을 당하여도 서글프고 고통스러운 일일 텐데 자식에게 그런 일을 당했으니 그 마음의 비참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도니야 역시도 스스로 왕이 되려다가 실패한 인물로 남고 말았죠. 이런 것들을 볼 때에 다윗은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가르치고 돌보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실패했던 것 같아요. 그럼 왜 다윗이 실패했을까? 굳이 변명 아닌 변명을 다윗의 입장에서 해보자면 앞서 언급했던 암논, 압살롬, 아도니야 모두가 헤브론에서 태어난 자들이었습니다. 헤브론 시절의 이스라엘은 아직 왕국의 기초가 채 다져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울 왕은 여전히 건재했었고, 그래서 그의 추격을 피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급한 문제였기 때문에 다윗은 자녀들을 돌볼 겨를이 없었다라고 해도 무리는 아니지 싶습니다. 즉 다윗의 자녀들은 그의 관심 밖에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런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소홀했던 결과는 다윗 평생의 큰 고통으로 다가오고 말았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어떤가요? 우리 자녀들의 신앙교육, 당장의 결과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칫 소홀할 수가 있고요. 먹고 사는 일 등 다른 급한 일들로 인해서 뒷전으로 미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적지 않은 분들이 우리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교회에만 의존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녀들의 첫 번째 제1의 교사는 목회자도 주일학교 선생님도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자신 부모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주일에 이제 예배를 드리러 한 한인교회에 가면서 아이들에게 이제 우리 교회가 이름이 바뀔 거다라고 얘기해 줬어요. 왜 바꾸냐라고 물어보길래 동성애 문제 때문에 이름도 바꾸고 교단도 다른 교단으로 옮길 거다라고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때는 별말 없이 순순히 이렇게 잘 듣길래 이해했나 보다 싶었는데, 휴가 마지막 날에 이제 집으로 올라오는 길에 아이들 점심을 먹이려고 이제 한 패스트푸드점에 들려서 제가 이제 음식을 픽업하려고 카운터에 가 있는 동안에 아이들이 엄마에게 이런 얘기를 했대요. 자기들이 혹시라도 커밍아웃을 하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래도 엄마는 자기들을 사랑할 거냐라고 물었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순간 머리를 한 대 팍 얻어맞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우리 집에 가서 좀 진지하게 이 문제를 두고 대화를 나눠야 되겠다라고 했더니만 그제서야 농담이라고 그렇게 하긴 했는데, 그때 저는 아, 내가 우리 아이들의 신앙교육에 있어서 절대로 방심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쁜 삶으로 아무리 지치고 힘들다 하더라도 우리 자녀들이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조금만 더 애쓰고 살피고 돌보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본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한편 본문에 이제 언급된 다윗의 여러 아들 중에 솔로몬이 다윗의 왕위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 우리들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지만 사실 여기에는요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은 표면적으로는 다윗의 의지 그리고 백성들의 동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현상일 뿐입니다. 솔로몬 누구입니까? 다윗이 정욕에 눈이 멀어서 신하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몰고 본문에서는 이제 밧수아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불륜의 관계로 맺어진 밧세바에게서 얻은 아들이죠. 물론 다윗이 회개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가리고 싶고 덮고 싶고 지우고 싶은 부끄러운 과거. 물론 솔로몬이 그런 직접적인 출생 배경을 가진 자로 태어난 것은 아니지만 다윗의 그 범죄 때문이라도 솔로몬에게 왕위 계승의 정통성을 부여하는 것은 적어도 처음에는 적지 않은 반대와 우려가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택은 솔로몬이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다른 형제들보다 탁월하고 뛰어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었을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사실 성경에서 그가 다른 다윗의 아들들보다 부각되었기 때문인 것이고, 솔로몬이 다윗의 계승자가 된 것은 인간의 행위나 혈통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섭리에 달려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국이 패망하도록 내버려 두셨지만 그럼에도 솔로몬을 비롯하여 다윗의 후손들을 여러 모양으로 보존하셨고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그 혈통으로 탄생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는 다윗의 육적 후손들보다도 더 귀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얻으시고자 솔로몬을 택하시고 그렇게 다윗의 후손을 보존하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시고 선택하셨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저 천국에 입성할 때까지 우리를 끝까지 눈동자처럼 지켜주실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보호의 손 안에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이 있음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실패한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 자신을 비춰봅니다. 바쁜 삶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녀들을 신앙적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 먼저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믿음의 본을 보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견고한 믿음의 터 위에서 하나님을 늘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한 솔로몬이 다윗의 계승자가 된 것은 인간의 행위나 혈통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섭리의 결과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건 역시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실 것을 확신하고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님 의지하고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